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현대로템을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자, 현대로템 오늘 일 퍼센트 하락으로 이만 팔천팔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어제 좀 엄청난 기세로 이런 저항 라인을 뚫어주려는 모습 보여줬지만 결국에는 좀 돌파를 해주지는 못했어요. 자, 오늘 좋지 않은 뉴스가 좀 나왔어요. 이 국토교통부에서 지난해 발생한 탈선과 사망사고 등 이 세 건과 관련해서 코레일의 과징금을 부과를 했는데 이 코레일이 현대로템을 걸고 넘어졌어요. 이 현대로템의 과실을 좀 주장을 하고 있는데 국토부에서도 이거는 코레일의 잘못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 이건 누가 봐도 코레일의 과실이거든요. 자, 여러분들 좀 불안해하실까봐 제가 짧게나마 이 내용 말씀을 드리는 건데 큰 이슈는 아니니까 제가 이 내용은 뒤에서 좀 따로 다루지는 않을게요. 자, 이 현대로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죠. 올해는 작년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제가 이 내용을 뒤에서 좀 설명을 해볼 거고요. 자, 그러면서 어디까지의 상승이 좀 나와주게 될지, 상승이 나와준다면 어떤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이 좀 나와주게 될지 제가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을 자세하게 설명을 해볼 거니까요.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종목 분석 전에 증시 먼저 좀 간단히 살펴볼게요. 이 종목의 개별 이슈도 중요하지만 증시 자체를 알아야지 우리가 주식시장의 흐름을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우선 이 뉴욕 주요 삼 대 증시는 지디피 성장률 호조 속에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. 자, 국내 증시 또한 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좀 들어와 주면서 이렇게 상승으로 마감을 했어요. 자, 이 코스피 지수 차트인데요. 최근에 증시는 좀 반등 이후에 지지부진한 이런 모습 보여주다가 다시금 상승을 하는 모습이에요. 자, 여러분들 이런 장에서 수익 못 내면 안 돼요. 뭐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큰 수익은 어렵더라도 원금 회복 정도는 좀 해주셔야 합니다. 자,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 정도는 좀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단타 종목을 한 가지씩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좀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단타 종목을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이 단타라고 하면 내가 손이 느리다 또는 본업이 있어서 너무 바쁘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타를 못 하시잖아요. 저는 그런 분들 위해서 저만의 십일 년 경력으로 다져진 이 시초가 매매 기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자, 오늘 아침에는 제가 이글루 요 종목을 좀 보내드리면서 팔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. 최근에 중국 해커 그룹이 국내 학술 기관이나 또 웹사이트를 해킹을 하면서 사이버 보안 기업인 이글루가 금일 팔 퍼센트의 갭을 띄우고 십구 퍼센트까지 터치를 해줬습니다. 자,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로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어요. 시가를 보시게 되면 칠천삼십 원, 자, 체결가도 칠천삼십 원으로 일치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.
종목명, 또 언제 매수하셔서 언제 매도하시라고까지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좀 보내드렸어요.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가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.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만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수익이 나 있는 이러한 방식입니다. 자, 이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, 올라갈 때 이렇게 좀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. 일, 이 분 사이에 뚝 하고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이 실시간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은 물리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대신에 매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어제는 에스비비테크로 이렇게 수익을 내드렸고요. 이십오일날 삼화전자, 이십일날 텔레필드, 십구일날 청담글로벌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하루에 오 퍼센트씩 한 달이면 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 나는 거예요. 자, 내가 천만 원으로 주식을 시작한다. 하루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이고 그렇게 이십 일이면 천만 원 원금이 되시는 거예요. 근데 한 달 평일 기준이 평균적으로 이십이 일 정도가 있잖아요. 그럼 한 달이면 원금 그 이상이 되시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 욕심은 좀 버리시고 매일 꾸준하게 또 안전하게 이렇게 오 퍼센트씩만 수익 보는 이러한 습관을 들이다 보면 곧 원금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자, 매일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단타 종목들 나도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아래 번호 공일공 이일오오 삼삼사오 번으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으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종목 분석에 좀 들어가 볼 텐데요. 제가 종목 분석 이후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 매일매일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에 대해서도 좀 공개를 해볼 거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본격적으로 현대로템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. 먼저 뉴스를 살펴볼게요. 이 현대차 그룹이 최대 실적에 이어서 로봇 등 신사업 진출에 가속화를 한다고 합니다. 현대차 그룹의 로봇 개발은 현대차가 기본적으로 맡고 있지만 상용화나 양산은 현대로템이 나서게 돼요. 자, 다른 현대차 계열사와 마찬가지로 이 현대로템도 최대 실적이 예상이 됩니다. 이 현대로템은 기존의 철도 사업뿐만 아니라 또 방산 부문, 이 케이투 전차 대거 수출과 호재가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이 수소트램 사업에도 힘입어서 시장 전망치를 웃돌 것으로 전망이 돼요. 자, 또 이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이 윤석열 정부가 취임 이 년 차를 맞았다라는 점이에요. 자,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오 년 대통령 단임제를 운영하는 우리나라는 집권 일 년 차에는 행정부 구성, 또 이 년 차에는 성장산업 정책 발표 모멘텀이 부각이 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실제로 이 김대중 정부 이 년 차에는 정부의 적극 후원을 받았던 이 아이티 업종, 또 이명박 대통령 이 년 차에는 녹색성장 테마주의 높은 수익률을 달성했고요.
또 박근혜 정부 이 년차에는 화장품이나 제약주, 또 문재인 정부 이 년차에는 이차전지 관련주가 높은 수익률을 기록을 했어요. 이 방산이랑 원전은 윤석열 정부의 대표적인 정책 수혜주입니다. 올해 상반기 중 투자 지원 정책들이 구체화가 되는 과정에서 이 차별적인 모멘텀이 기대가 돼요. 자, 차트를 좀 살펴보겠습니다. 지금 이십일선을 좀 강하게 뚫어주면서 이렇게 좀 장대 양봉이 나와줬는데 좀 아쉽게도 이런 저항 라인을 뚫어주지는 못했어요. 자, 하지만 지금 시도 자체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다라는 점, 이게 좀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. 자, 그리고 또 이런 패턴 자체가 지금 이때 이 패턴과 좀 비슷하거든요. 자, 보시게 되면 이십일선 이탈을 하고 이십일선 사이에서 이렇게 좀 상하파동 그리다가 이평선들이 모이면서 이렇게 좀 강하게 돌파를 해주고 급등하는 모습. 자, 또 마찬가지로 지금 이십일선 이탈하고 이십일선 사이에서 이렇게 좀 상하파동 그리면서 좀 강하게 돌파를 해줬습니다. 이평선들도 지금 모이는 모습이죠. 자, 그러면서 좀 이 급등을 준비를 하는 모습인데요. 자, 우선 이 증시 자체가 좀 중요해요. 주식을 할 때 이 종목에 대한 분석도 중요하지만 이 증시에 대한 영향도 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저는 매일 아침 장 시작 전에 이렇게 제 실시간 소통방에 글로벌 증시나 또 그날그날의 이슈, 이렇게 시황들을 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이 소통방 입장하시는 거 돈 드는 거 전혀 없어요. 제가 여러분들께 받는 비용은 좋아요와 구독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아래 번호로 숫자 팔 번 문자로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 소통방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금 차트를 좀 살펴볼게요. 자, 이 자리를 좀 돌파를 해주는데 이 거래량 자체가 좀 중요해요. 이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이 자리를 강하게 돌파를 해준다. 그럼 이런 자리가 지지 라인이 되거든요. 그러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랬을 때 우리가 여기까지의 상승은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마찬가지로 이 자리가 다시금 저항 라인이 된다라는 점. 크게 저항받는 모습 보여준다라고 했을 때 일부 물량 정리를 하시는 것도 우리가 좀 고려를 해봐야 돼요. 자, 이렇게 우리가 좀 저항 구간을 정확하게 계산해서 일부 물량 정리를 하고 또 이렇게 눌림목에서 다시 지금 잡아간다. 그러면 평단가는 더 낮아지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어요. 주식은 그래서 절대 몰빵 투자를 하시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좀 분할 매수, 또 분할 매도를 해주셔야 되거든요. 항상 말씀을 드리죠. 이 주식은 대응이에요. 내려갈 거다 올라갈 거다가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라인들 잡아드리면 이 라인들을 계산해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해주셔야 한다라는 거예요.
근데 여러분들이 호가창 보시면서 수급 동향 살펴보고 차트 분석까지 하시면서 실시간 대응을 하시기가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. 제 채팅방에는 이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또 뉴스 분석, 제일 중요한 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런 식으로 종목명 또 매수가를 공유해드리고 실시간으로 매도 사인을 보내드리고 있어요. 아무래도 장중에는 저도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하기가 힘들다 보니까 제가 이런 식으로 좀 소통방을 운영을 하면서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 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소통방을 처음 만들게 된 계기가 제 지인분들, 이 지인분들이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를 해달라라는 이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. 근데 제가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오픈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, 이제는 이 방이 좀 커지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이렇게 감사 인사를 좀 해주셔가지고 제가 성취감이 들더라고요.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주시면 되고요. 자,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드렸죠. 이 급등 종목 캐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. 제가 장 시작 전에 이 세력들의 움직임을 캐치할 수 있는 이 검색식을 완성했거든요. 정말 오랜 기간이 걸렸는데 지금 이 완벽에 가까운 검색식을 만들어냈습니다. 여러분들이 언제까지나 저한테만 의지를 할 수만은 없잖아요. 여러분, 떠먹여주는 밥상은 한계가 있기 마련이에요. 여러분들이 돈을 벌기 위해서는 이 최소한의 노력이 필요합니다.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서 이 뇌동매매로 인해서 엄청난 좌절을 맛본 적이 있어요. 제가 여러분들 지금 어떤 마음인지 알아서 이 검색기 만드는 방법 또한 이 피디에프 파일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습니다. 여러분들은 키워드만 입력을 하시면 돼요. 단 제가 아무한테나 좀 보내드릴 수는 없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제 개인 채널 구독 좀 눌러주시고 이 아래 번호로 검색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아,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구나 하고 이 피디에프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살면서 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, 이 기회가 몇 번씩 오는데 이 기회를 꼭 잡아보셨으면 좋겠고요. 실제로 매매를 하지 않더라도 피디에프 파일 받아보셔서 이 종목 뽑는 방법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도 편하게 문자를 좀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소통방도 소통방이지만 정말 이 문자로도 많은 분들께서 감사하다고 이렇게 좀 답장을 해주셨어요. 여러분들 수익 나시면 저는 이런 고맙다는 말 한마디에 정말 큰 힘이 되거든요. 또 좋아요와 구독 좀 눌러주시면 제가 꼭 여러분들께 월 천만 원의 기적을 이뤄드리도록 정말 노력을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이걸로 좀 마무리하겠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